안녕하세요. 박문각어학원에서 RC를 강의하고 있는 전효원 강사입니다. 토익 RC Tips, 그것이 알고 싶다. 저 여러분들이 혹시 이 강의를 먼저 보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후속편입니다. <laughs> 자, 3초 만에 풀 수 있는 어떤 비법을 또 다른 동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여기 그 다음 또 연결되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번에는 빈출 부사 자리를 좀 알아두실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시는 그런 자리일 것 같아요. 동사 사이에 껴들어가서 빈칸 있으면 그냥 무조건 100% 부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be ing, 진행형, 그 다음 be pp, 수동태, have pp, 현재 완료, 그 다음 will이나 can 뭐 이런 거 나오고 뒤에 동사 원형. 아, 이런 사이에다 빈칸 놓고 여기다 뭐를 쓸 거냐 그러면 이런 자리는 그냥 무조건 100% 부사 자리예요. 너무나 쉬운 자리, 그냥 1초 만에 고를 수 있는 자리. 그 다음 이번엔 두 번째. 자, 앞쪽에 주어가 있고 자동사가 있다. 그 다음 뒤쪽을 봤더니 다섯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 뒤쪽을 봤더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니면 부사, 아니면 전치사 더하기 명사, 아니면 to부정사, 아니면 접속사 더하기 주어 동사 이런 게 나오면서 여기다 뭐를 쓸 거냐. 자동사라는 건 앞으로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자동사라고 얘기하는 건 일형식 동사라고 좀 알아두세요. 일형식 동사. 여러분들은 일형식 동사들을 좀 외우셔야 되는데 뭐 proceed라든지 progress라든지 remain, work 뭐 이런 것들, 그다음 뭐 interact, react 이런 것들을 외우셔야 되고 이러한 일형식 동사는 여기까지만 있어도 완벽한 게 일형식이니까 주어 동사만 있어도 완벽한 게 일형식이니까 아, 이런 자리 당연히 부사 자리 아니겠어요? 응? 이렇게 나온다고요. 예를 들어서 앞쪽에 주어가 있고 proceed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빈칸 있고 뒤쪽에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렇게 나와. 그러면서 여기다 뭐를 쓸 거냐? proceed가 일형식이라는 것만 알면 이런 자리 그냥 바로 부사 자리라고요. 그러니까 자동사 외우셔야 돼요. 또 다른 강의 찾아보시게 되면 그 자동사 리스트 쭉 열거해 놓은 게 있는데 오늘은 비법 요 짧게 짧게 보는 부분이라 그런 건 다른 데서 여러분들 자동사를 꼭 찾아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엔 두 번째. 이런 자리도 또 엄청 많이 나오는 자리죠. 주어가 있고 이렇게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는데 그럼 이렇게 목적어 있으면 이걸 타동사라고 하는데요. 요 앞자리가 비어있다. 너무 고맙죠. 그냥 100% 부사 가시면 되겠습니다. 부사냐 형용사냐 막 이렇게 물어볼 때. 그렇다면 자, 이렇게 동사일 때 이 자리가 부사 자리라면 이럴 땐 어떨까요? 봐봐요. 앞쪽에 전치사가 있고 동명사가 있는데 동명사는 원래 동사였으니까 만약에 동사였을 때 타동사면 동명사가 돼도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가요. 그 다음 이번엔 이 동사가 to부정사가 됐다고 생각해 봐봐요. to 동사 원형. to부정사가 돼도 이게 타동사라면 그 뒤에는 목적어를 그대로 데리고 가거든요.
그 다음 이번엔 앞쪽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고 현재 분사가 있는 거예요. 일단 그게 뭔지 좀 볼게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명사나 대명사가 있는데 뒤에 ing가 보일 때 이걸 동명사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이건 뒤에서 꾸며주는 분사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분사가 이제 얘를 이렇게 꾸미고 있네. 그런데 얘가 원래 타동사였다면 분사할 때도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요런 자리다 뭐를 쓸 거냐. 최근에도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이 자리 부사 자리, 이 자리도 부사, 이 자리도 부사 자리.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동사일 때 쓰이는 구조와 이렇게 준동사, 동명사나 to부정사나 그리고 분사나 이렇게 됐을 때의 구조가 결국은 똑같다란 얘기. 봐봐요. 부사, 타동사 목적어. 부사, 이 타동사 출신의 동명사 그리고 목적어. 그 다음 부사, 또 타동사 출신의 동사 원형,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 부사, 이제 현재 분사 꾸며주지만 얘도 원래 동사였으니까 뒤에 목적어. 됐습니까? 어떤 구조로 나와도 아, 동사의 성격은 변하지 않는 게 준동사구나. 이게 다 부사 자리구나. 라고 빨리빨리 찾아내시면 돼요. 그 다음 이번엔 빈출 형용사 부사 자리라고 써놨는데 이건 정말 유용한 규칙. 이거 제가 네 가지 규칙을 얘기할 텐데 이거 제가 항상 오프라인에서도 시험 전날에 특강을 하면 요걸 꼭 띄우는데 전에 전날에 요 네 개를 띄웠더니 아, 그 다음날 두 개나 출제가 된 적도 있어요. 정말 1초 만에 풀 수 있는 자리 보세요. 자, 우선 so that 그러면 왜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이에 so that 뭐뭐 하기 위해, 근데 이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끼게 되면 그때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매우 형용사해서, 매우 부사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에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기 때문에 둘 중에 뭐를 쓸 거냐 이런 문제를 내거든요. 그런 문제 나오면 정말 너무 고맙고 보세요. 아이고 잠깐만, 뒤쪽을 돌려야 되는데 보세요. 앞쪽에 주어가 있고 비동사가 있잖아요. 그럼 바로 형용사 가시면 돼요. 그런데 비동사 옆에 제가 이라고도 써놨죠. 그 말은 비동사뿐만 아니라 다른 이형식 동사들이 와도 대표적인 게 become이나 seem 같은 거예요. 그냥 앞쪽을 봤을 때 완전해요. 완전하다는 게 뭔 소리? 일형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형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형식이 마찬가지란 얘기는 주어, 예를 들어서 이형식 동사, 그다음 뭐 형용사 뭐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완전한 거. 그다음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 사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다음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 여기다가 뭐 형용사를 쓰거나 명사. 그래서 얘가 이제 뭐 이렇게 꾸며줘. 뭐 이런. 그러니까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몇 형식이건 간에 완전하다. 그러면 그 뒷자리는 부사 가셔야 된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앞쪽에 be동사로 끝나면, 응? 그리고 다른 이형식 동사 주어 become, 주어 is, 주어 remains 이렇게 나오면 형용사. 아, remain은 일형식도 되는구나. 그럴 땐 좀 조심. 그리고 완전한 절이면 부사. 됐습니까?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 다시 아까 remain까지 얘기해서 조금 다시. 주어가 있고 is, 주어 become, 주어 seem 뭐 이 정도. 대부분 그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형용사. 그리고 나머지 완전한 절이면 부사 가시면 돼요. 그냥 이번엔 more, most, less, least 이럴 때도 여기다 형용사를 쓸 거냐 부사를 쓸 거냐 마찬가지예요. 앞쪽에 주어가 있고 be동사가 있거나 become, seem 같은 게 보이면 보자마자 형용사. 그 다음 앞쪽에 완전한 절이다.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몇 형식이건 완전한 절이다. 그럼 그 뒷자리는 부사 가시면 돼요. 덜 어떠한, 더 어떠하게, 더 가장 어떠한, 뭐 가장 어떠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그 다음 how, however 뒤에도 형용사냐 부사냐 쓸 때가 있거든요. 이건 일단 규칙을 좀 먼저 볼까요? 그냥 얘랑 위치만 좀 바뀌어요. 이 뒤쪽에 주어가 있고 be동사 있잖아요. 그럼 이 앞에는 형용사가 답. 그 다음 뒤쪽이 완전한 절이면 이 앞에는 부사가 답이 될 수 있는데 이럴 때 뜻은 이 how가 얼마나가 될 수 있어요. 얼마나. 그러니까 how many, how long 이런 것처럼. 그리고 이때 however는 아무리 형용사 또는 아무리 부사 하더라도 라고 해석하겠습니다. 아무리 형용사 또는 부사 하더라도. 됐어요? 그 다음 이번엔 여러분들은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라고 중고등학교 때 배운 기억이 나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네가 자꾸 그따구로 할수록 내가 자꾸 이따위로 하잖아. 막 이런 것처럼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어? 들어봤어요? 이것도 구조는 쟤랑 똑같아요. 뒤쪽에 주어가 있고 be동사가 있잖아요. 그럼 앞쪽은 형용사의 비교급, 여기까지도 앞쪽은 형용사의 비교급이다. 그 다음 뒤쪽이 완전한 절이잖아요. 그럼 앞쪽은 부사의 비교급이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런 규칙 눈에 익혀두시고 이건 정말 1초 만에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엔 분사 비법이요. 앞쪽에 a나 the나 뭐 my나 뭐 이 전치사가 있고 뒤에 명사가 있는데 이런 자리에다가 ing를 쓰게 해서 pp를 쓰게 해서 이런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이 진짜 잘 모를 때는 엔간하면 그냥 pp를 찍는 게 또 하나의 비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꼼수, 꼼수. 왜냐하면 ing가 답이 될 확률이 거의 80% 이상이거든요.
하지만 그건 80% 정도밖에 안 되는 확률이고 한 20% 정도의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이걸 틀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이걸 이렇게 풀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 머릿속에서 이 명사를 주어로 놓으시고 ing는 능동태 동사로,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뭐뭐 하다. 그 다음 pp는 수동태 동사로, 그러니까 해석이 어떻게? 뭐뭐 되다. 이런 식으로 얘를 꾸미는 관계 말고 주어 동사 관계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안 틀릴 거예요. 응? 이걸 꾸미는 관계 말고 이 명사를 주어로, 그 다음 ing는 능동태 뭐뭐 하다, pp는 수동태 뭐뭐 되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 내용을 한번 문제에다 적용시켜 볼까요? 보세요. 자, 일단 A, B, C, D를 봤더니 다 비슷하게 생겼네. 그럼 이건 문법 문제. 앞에서부터 해석할 필요가 없을 수 있어요? 보세요. 자, 여기 at the 어쩌고 저쩌고 theater 앞에는 수동태가 보이고, 아, 이게 하나의 덩어리네. 응? 전명 덩어리. 그럼 앞쪽에 the가 보이고 여기 부사가 있죠. 그 다음 빈칸 뒤쪽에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 이 덩어리 사이에, 이 덩어리 안에 부사랑 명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냐? 이 자리 답이 될 수 있는 건 형용사요. 그래야지 부사가 형용사를 꾸미고 형용사 명사를 꾸미지. 그리고 형용사가 답이 될 수 있으면 이 자리 ing, pp도 답이 될 수 있어요. 분사는 형용사 역할이니까. 그래서 일단 보자마자 야, 닌 안 되겠다. 닌 동사. 그 다음 얘 닌 명사. 그래서 두 개를 팍 잘랐네. 그래서 남는 게 ing, pp. 형용사는 없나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극장을 머릿속으로 주어로 놓고 극장이 renovate를 해? 아니면 renovate이 돼? 그러면 당연히 renovate 되겠죠. 극장이 뭐 개조를 하나? 개조가 되지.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답이 C에 있는 renovated다라고 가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하나 더 해볼까요? 자, A, B, C, D 역시나 다 비슷하게 생겼어. 그래서 앞뒤만 보기로 했어요. 앞쪽을 봤더니 the가 있고 뒤쪽에 paperwork. 이건 뭐 서류 아니면 뭐 서류 작업 이런 뜻이 되는 명사거든요. 그럼 너무나 고맙게도 뭐 이 동사를 왜 쓰나. 그래서 A랑 B가 먼저 잘리겠어요. 그래서 답이 remaining이냐 remained냐가 되는데 이 remained는 또 왜 남았냐면 얘는 동사도 되잖아요. 그렇죠? ed 붙었으니까. 하지만 동사도 되지만 pp도 되니까 이건 아직 남았어요. 그래서 ing, pp 문제가 된다고요. 그리고 the 뒤에 명사 있고 여기 ing, pp니까 이건 동명사 문제도 아니고 둘 중에 뭐가 꾸미느냐라는 뜻이 되는 분사 문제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일단 저는 이게 주어 동사 관계로 바꾸라고 했지만 보통 많은 기본서에는 그냥 해석해보고 뭐 수동 능동 관계를 파악해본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한번 이걸 그냥 해석으로만 한번 풀어볼까요? 봐봐요. remaining은 남아 있는 이라고 해석해야 되지 않겠어요? remain이 남아있다 이니까 남아있는. 그럼 remained는 이게 수동의 느낌이죠. 수동의 느낌. 그럼 얘를 뭐로 해석할까요? 이걸 이게 PP니까 수동의 의미니까 남겨진이라고 할 수 있나? 남겨진. 응? 그럼 생각해 보세요. 딱 처음에 딱 찍어봐라. 이럴 때 남아있는 서류가 삘이 와요? 아니면 남겨진 서류가 삘이 와요? 응? 남아있는 서류일까요? 아니면 남겨진 서류일까요? 남아있는 서류, 남겨진 서류. 이게 대부분의 분들은 남겨진이라고 많이 얘기하고 또 몇몇 분들은 남아있는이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 사실은 우리나라 말에서는 둘 다 가능하거든요. 남아있는 서류, 남겨진 서류. 그래서 이 문제, 이거랑 비슷한 문제 나왔을 때 사람들이 remained로 많이 낚인 것 같아서요. 왜냐하면 정말 잘 모를 땐 뭐로 찍으라고? PP로 찍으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D번으로 많이 갔나 봐요. 그런데 이 문제는 좀 지워볼게요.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바꿔보잖아요. 이거 어떻게? 주어 동사 관계로 바꾸면 확실히 뭐가 답인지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paperwork을 머릿속으로 주어로 놓고 ing는 뭐로? 능동태로. 여기다 이렇게 써볼까요? remain. 그 다음 pp는 뭐로? 수동태 동사로. 어떻게? be, remained. 이렇게 바꿔보면 아, 답이 C네 라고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remain이란 동사는요, 일형식 동사거든요. 남아있다. 아니면 이형식 동사거든요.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아있다. 어떠어떠한 상태이다. 라는 뜻이 되는 일형식이나 이형식 동사. 그럼 수동태는 몇 형식부터 가능할까요? 수동태는 목적어가 있어야지 그게 뭐 이렇게 앞쪽으로 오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형식이나 이형식 동사는 수동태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그냥 해석만 했을 때는 남겨진 서류도 말이 되는 것 같지만 그런 말 자체가 없다라는 거. 남아있는 서류라는 거. 그래서 답은 C다. 이렇게 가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단순히 해석하지 말고 재빨리 주어 동사 관계로 바꾸면 알 수 있는데, 근데 그걸 알 수 있는 것도 사실 remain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뭐 이게 답이 아, C구나 이렇게 알지. 나는 remain 자체를 아예 모르겠네. 그럼 정말 어쩔 수 없죠. 그럼 그냥 아무거나 찍어야 되는데 그중에서 PP 찍으라고. PP 한 80% 이상 정답이라고. 하지만 무조건 찍는 것만으로 점수가 나오진 않으니까 외우셔야 돼요. 일형식 자동사. 자, 그럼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분사구문에 대해서도 좀 같이 보실게요. 분사구문은 사실 많이가 아니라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는 부분. 근데 만약에 나오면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봐봐요. 자, 우선 when은 분명히 접속사예요. 이거 그냥 한 큐에 풀어버릴까요? while도 역시나 접속사. 그럼 원래 일반적으로 접속사가 있으면 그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특히 이렇게 다른 애들도 그렇지만 when이나 while 이런 게 나오면서 뒤쪽에 ing가 나오거나 pp가 나올 수가 있어요.
주어 동사 없이. 이런 걸 여기다 분사 썼잖아요. 그래서 분사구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알아두세요? Ing가 남는 것은 원래 문장 구조가 능동태여서 그런 거고요. PP가 남는 것은 원래 문장 구조가 수동태여서 그렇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뭔 소리? 보세요. 자, 여기 when이라는 접속사가 있고 이 뒤쪽에 명사 room이 있죠. 그 다음 leaving이냐 left냐가 있어요. 일단 이 left 동사는 아닐 거예요. 접속사 when 뒤에 동사가 바로 나올 수는 없잖아요. 주어 동사가 나오면 모를까. 그래서 이건 pp, 요건 ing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재빨리 leave란 동사를 생각해 봐봐요. 이걸 동사로 바꿔서 생각해 봐봐요. leave는요, 이 뒤쪽에 목적어가 오는 삼형식 동사일 때 떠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떠나다. 아니면 무엇 무엇을 남겨두다 라는 뜻이 될 수가 있다고요. 이게 뒤에 목적어 있을 때 떠나다, 남겨두다 라는 뜻이 된다고요. 그럼 이 뒤쪽에 명사가 있네요. 답은 A번에 있는 leaving인 거죠. When leaving the room. 그러면 방을 떠날 때 라는 뜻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를 끄세요. 방을 떠날 때 라는 뜻이 되죠. 그럼 이왕 이거 본 김에 원래는 어땠는지도 한번 바꿔볼게요. 자, when 뒤쪽에 원래는 주어가 있어야 됐겠죠. 그런데 앞쪽이 명령문이잖아요. 명령문은 항상 너한테 하는 거고 여기 원래 you라는 주어가 있었어요. 그 다음 앞쪽이 명령문이라 현재 시제죠. 그럼 여기도 현재 시제였을 거예요. When you leave 한 다음에 the room 이라는 목적어 이렇게 있었는데 야, 뭐 길게 쓰냐. 부사절 아닌가? 부사절? 부사절은 문장에서 빠져버려도 되잖아요. 컴퓨터 꺼주세요 이렇게만 써도 되니까. 그럼 부사절. 그리고 주어가 같아. 응? 저긴 명령문이라서 없지만 동사 시제가 같아. 야, 뭐 줄여도 뭔 소리인지 대충 알겠구만. 좀 줄이자. 어떻게? When까지도 원래 지워도 되지만 이거 그냥 해석을 위해서 좀 남겨요. 그냥 요거 그냥 살려두고 그 다음 주어를 지우고 동사를 ing로 바꾼 게 바로 when leaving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ing가 남는 건 원래 능동태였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이 아래쪽은 어때요? While이 있고 빈칸 있고 뒤쪽에 마침표가 있네. 그럼 sitting이냐 seated냐가 되잖아요. 그럼 재빨리 이것도 역시나 동사 sit로 한번 생각해 봐봐요. 동사 sit는요, 뒤에 목적어가 있는 앉히다가 되겠습니다. 앉히다. 응? 앉히다? 뭔 소리냐면 보세요. LC 그림 문제에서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몇 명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얘는 they are sitting.
일형식 동사로 그들은 they are sitting around the table, 테이블 주변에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게 they are seated 이렇게 표현이 될 때도 있어요. 그들은 are seated. 이건 수동태네. 그들은 앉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테이블 주변에 앉아 있는 건 자기네들이 가서 이렇게 능동적으로 앉았을 수도 있지만 웨이터나 웨이트레스가 아, 이쪽으로 여기 예약석이니까 여기 고객님 예약하셨죠? 여기 앉으세요. 그래서 앉혀졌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수동태가 되는 거 보면 seat란 동사는 분명히 앉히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런데 지금 뒤쪽에 목적어가 없네. 그럼 어떻게? 아, PP가 답인가 보죠. 어? 수동태니까 seated가 남겠죠. 그럼 정말 요 seated가 맞는지 원래 문장 구조로 돌아가서 한번 이거 검산을 좀 한번 해볼까요? 원래 어땠겠어요? While 이란 접속사가 있고 앞쪽이 명령문이니까 응? 안전벨트를 매라. 그럼 여기도 you라는 주어가 있었을 거고 그 다음 이렇게 pp가 남는 분사구문은 원래 문장 구조가 뭐? 수동태였다고요. 수동태. 그래서 while you are seated. 당신이 앉혀져 있는 동안에 원래 문장 구조가 이랬었는데 이걸 다시 한번 줄여보면 어떻게? while 없애도 되지만 그래, 해석하는데 필요하니까 그냥 살려두고 그 다음 주어 같으니까 지우고 그 다음 동사를 어떻게? 동사가 분사가 되는 거잖아요. being. 그런데 being은 자주 생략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생략되고 나니까 뭐만 남나? pp만 남는다는 거 그러니까 잊지 마세요. ing가 남는 분사구문은 원래 문장 구조가 능동태였던 거고 pp가 남는 분사구문은 원래 문장 구조가 수동태였다는 거. 응? 그래서 다시 지우고 정리를 해보면 이런 문제 나올 때 어떻게? 재빨리 얘를 동사로 생각하라고요. Leave the room. 아, 이게 지금 목적어 역할이구나. 그러면 답은 leaving, ing. 그 다음 sitting, seated. 그럼 재빨리 sit란 동사로 돌아가서 sit, sit는 앉히다. 분명히 목적어 있을 거야. 왜? 왜 LC 그림 문제에서 they are seated 이렇게 있잖아. 수동태 되는 거 보니까 얘는 분명히 타동사지. 근데 왜 뒤에 목적어가 없지? 아, 답은 PP구나. 이렇게 골라내시면 된다는 거. 됐습니까? 자, 사실 이렇게 짧은 이 동영상에서 모든 비법을 다 알려줄 수 있으면 아, 누가 그러면 뭐 한 달 내내 열심히 공부하고 막 몇 달 동안 공부하고 할까요? 그래서 일단 아주 간단한 정말 3초 내로 풀 수 있는 비법을 얘기해 드렸지만 이 비법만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바로 700이 나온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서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실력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도 있으니까 이걸 일단 발판 삼아 조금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하시라는 점. 그래서 간단한 비법 몇 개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어요? 수고하셨어요.